도봉 포커스입니다. 도봉구는 지난 20일 도봉경찰서 비전홀에서 2024년 도봉구 지역치안협의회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구민의 안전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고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고자 구성된 민‧관‧경 협의인 도봉구 지역치안협의회는 이번 회의에서 사이버 도박 및 마약류 범죄 예방 홍보, 보이스피싱 범죄 예방 홍보 등 총 8개의 현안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. 위원들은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지역 치안 서비스와 안전 인프라 확충을 위해 각 기관 간 지속적인 소통을 통한 유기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. 오언석 도봉구청장은 도봉구는 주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